설레는 표정으로 스크린 앞에 앉는 사람들.
떨려.
이들은 화면을 통해 성형수술 가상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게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결과가 공개되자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쌍꺼풀 수술 부작용으로 부종 및 염증 발생, 코 수술 부작용으로 코끝 괴사, 눈밑 지방 재배치 부작용으로 광대뼈 수술 부작용으로 입술 필러 부작용으로 염증 발생.
조직 괴사 및 흉터 발생, 처짐 및 뼈 주위 통증 발생.
이건 성형수술 부작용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유튜브 조회수가 벌써 이백만이 넘을 정도로 큰 관심을 끌고 있는 이 영상은 놀랍게도 한 성형정보앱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성형정보앱의 부작용 게시판을 따로 운영하고 있죠. 최근엔 기능도 업데이트했다고 합니다.
저희 플랫폼에서 이제 성형정보 플랫폼 중에 유일하게 부작용 정보를 제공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서울중앙지법에서 업로드된 부작용 후기가 사실이면 명예훼손이 아니다라는 판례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판례에 따라 가지고 부작용 후기의 병원명을 공개하는 기능을 추가로 넣었고요. 그리고 병원에서 만약에 이 후기를 내려라 라는 요청이 오더라도 자신의 게시글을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을 또 추가로 넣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성형수술을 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득이 될 텐데 성형수술 부작용 위험성을 알리는 데 힘쓰고 있다니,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즘에는 성형수술이 좀 보편화가 되다 보니까 쉽게 생각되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작용은 발생을 하는 거고, 성형정보 앱이지만 저희가 성형을 막 장려하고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소비자들에게 균형 잡힌 정보를 제공해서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하는 것이 저희 플랫폼의 역할이기 때문에,
한국소비자원 조사 결과에 따르면 성형수술 부작용을 경험한 사람은 십칠 퍼센트, 절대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하지만 부작용 발생에 대해 제대로 설명을 들은 경우는 고작 삼십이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하죠.
이제 많은 분들이 성형을 고민하실 때 인터넷 후기 같은 걸 찾아보시면 아무래도 긍정적인 후기만 많이 있고 좀 부정적인 후기는 좀 찾기가 어려워요. 올바른 성형 문화가 정착이 돼야 장기적으로 저희 플랫폼에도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외에도 블로그와 유튜브 등을 통해서 성형 부작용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실제 피해 사례를 소개하는 등 성형수술 부작용 알리기 캠페인을 꾸준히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캠페인을 접한 사람들의 반응도 긍정적이죠.
저희 영상에도 나오는 멘트인데요. 성형은 시뮬레이션이 아닙니다 라는 이제 카피가 나와요. 저희 성형에 항상 좋은 점만을 생각하지 말고 성형을 하기 전에 보다 꼼꼼하게 정보를 확인하고 신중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